있어. 아. <laughs> 아니, 동영상을 저... 찍는 거요 아, 안 넘어가는 거예요, 사진으로. <laughs> 아이, 봐라. <laughs> 오, 오래 버틴다. 이렇게 보니까 또 얼굴이 달라 보이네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좋아? 혼자 있는 거랑 다르지. 친아! 친아! 오! 어 잘한다. 점점 내려간다. 아, 이 바람! 볼가? 어, 내려간다. 내려간다. 내려간다.